세종 즉위 천사백십팔 년 태종은 상왕으로 물러나 있었지만 여전히 막강한 권력을 행사한다. 태종 사후 조정의 중심 권력이 세종에게 완전히 넘어가면서 왕권이 안정되는 시기 일부 종친 사이에 불만이 생겼으며 경령군은 평소 활달하고 사교적인 성격으로 젊은 무인들과 친분이 많았고 왕실의 질서에 어긋나는 언행을 했다는 지적으로 왕실 내 반란을 일으킨다는 고변을 접하게 된다. 조선 궁궐의 새벽, 붉은 단령을 입은 젊은 경령군이 대나무숲 사이에서 활을 쏘고 있다. 그는 태종의 아들이었다. 하지만 누구보다 자유로웠지만 왕실의 규율에는 맞지 않았다. 세종이 왕좌에 오르고 그 아래에서 형을 바라보는 경영군. 그의 눈에는 자랑스러움과 어딘가 슬픔이 섞여 있다. 형이 왕이 되던 날, 그는 웃었지만 그 웃음 뒤엔 바람 같은 외로움이 있었다. 경령군이 친구들과 작은 연회를 하고 있다. 따뜻한 조명 아래 웃음이 오가지만 창문 밖엔 왕의 내관이 몰래 지켜본다. 그의 웃음은 잠시였다. 그 잔치는 왕에게 반역의 씨앗으로 전해졌다. 세종이 어좌에서 고변을 받고 있다. 경영군, 불온한 모의가 있다는 고발이다. 세종의 표정이 얼어붙는다. 그는 믿고 싶지 않았다. 하지만 왕의 자리에선 사랑도 의심이 된다. 감옥의 문이 열리고 사슬에 묶인 경령군이 들어온다. 세종은 눈을 감고 고개를 돌린다. 둘 사이에 떨어지는 눈물 한 방울이 바닥에 닿는다. 그는 형이지만 이제 왕이었다. 왕은 눈물을 보일 수 없었다. 세종이 붉은 봉서를 내민다. 의금부에 넘겨라. 뒤돌아선 세종의 어깨가 무겁게 떨린다. 그날 세종의 명으로 한 왕자가 사라졌다. 세종이 홀로 서재에서 달빛을 바라본다. 책상 위엔 경령군의 붓과 종이가 남아있다. 달빛 속에 환영처럼 형제가 웃으며 등장했다 사라진다. 그날 이후 세종은 형제를 입에 올리지 않았다. 달빛만이 대답했다. 궁궐 정원, 봄바람 속에 붉은 꽃이 피 흩날린다. 빈 정원 한가운데 경령군의 활이 세워져 있다. 왕의 명으로 사라졌지만 세종의 밤은 끝내 밝지 않았다.